게 아니고 목사 내 아들 신강과 사십삼 년 동안 노방전도에서 하나님 말씀 복음을 듣고 예수 믿으면 천국, 예수 믿지 않으면 어디 간다? 지옥 간다. 복음에서 듣는 사람이 숫자다 그 얘기예요. 아, 꿈에서 하나님이 구월 이십일일 날 금요일날 새벽에 기도에다가 잠깐 잠드는데 꿈속에 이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 하나님 구원받은 사람이 몇 명이에요? <laughs> 그러면 신목사야, 그건 네가 알 바가 아니다. 몇 사람이 구원받았고 몇 사람이 죽었고 그건 네가 알 바가 아니고 그건 하나님의 영역이요. 그래서 내 말씀에 어떤 말씀 생각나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내가 너에게 세례 주러 온 것이 아니고 몇 명 세례 주는지 몰라. 나는 복음을 전하러 왔다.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인구조사하다가 하나님께서 삼 일 동안 연병을 칠만 명을 쳐 죽였어. 왜? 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자기 백성인데 교만해갖고 인구가 몇 명이냐? 요압에 시켜서 몇 명이 하냐? 요압이 뭐랬어요? 다 왕의 백성이 뭘 숫자시 아닙니까? 아니 해라! 하나님 계신 걸려갖고 하루에 연명으로 칠만 명을 죽는 거야. 그 말이 딱 오는 거예요. 아버지 죄송합니다. 구원받은 자가 십억이 됐으면 어떻고 한 명 없으면 어떻고냐? 내가 열 바가 아니야. 너는 알 바가 아니다. 하나님의 영역이. 목사 내 아들 신강구야. 사십삼 년 동안 노방전도에서 들은 사람 이 숫자 하나님은 기뻐하신다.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일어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내 마음속에 내가 이렇게 복음을 드려도 몇 명이나 구원받았을까? 몇 명이나 예수님 믿었을까? 어떤 사람은 신목사님 그 시대를 지나갔습니다. 행동으로 전도를 해야 되지요. 뭐 노방전도 시대는 옛날에 지나갔습니다. 그런 소리도 듣고 그런 갈등이 가끔만 있었어요. 근데 구월 이십일 날 금요일 새벽에 그 꿈을 꾸고 얼마나 기뻐. 나의 사명을 때를 얻든지 안 얻든지 나오든지 안 나오든지 예수 믿으면 천국, 안 믿으면 지옥, 자살하면 지옥, 동생이 하면 지옥, 낙태수를 하다가 거기서 신앙 말면 지옥. 이걸 사십삼 년 동안 잊혔는데 하나님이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일 금요일날 새벽에 꿈에 보여주시고 꿈에 말씀하셨어요. 오늘 여러분이 나가실 때 전도 세 장씩 해야 되는 매주마다 여러분이 전도하는 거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사람이 나오든지 안 나오든지 여러분이 핵팩을 이걸 다 세 개씩 가지고 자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그 말 안 하면 아저씨 응? 응? 하지마 응, 응, 줘. 줘도 하나님의 전도를 받아줘.
할렐루야. 아, 저는 구월 이십일일 그 꿈을 꾸고요. 이제는 더 힘찼어요. 목요일 얼마나 쳤습니까? 세 시간 동안. 오늘도 여러분들, 하나님은 어디서도 말씀하세요? 꿈속에서도 말씀하세요. 꿈속에 찾아오시냐고. 도망자! 거짓말쟁이! 사기꾼! 형을 죽이려고 하지만은, 도망가지만은, 많은 사람이 다 알아주지 않지만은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셨어요. 모세라는 사람을 죽이고 도망갔지만은 사람 안 하지만 하나님 모세를 찾아오셨어요. 여러분이 세상 살면서 누구에게 무시당하고 누가 무시당하고 누가 욕하지만 여러분이 하나님을 여러분을 떠나가지 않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늘 곁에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오늘 초점 키포인트가 뭐냐? 핵심이 뭐냐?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가지 아니하신다. 어제 제가 산에 가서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기도를 했거든요. 아버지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핵심이 뭐냐? 세상 사람이 세상은 몰라줘도 친구는 날 버려도 주님은 날 버리지 않네. 세상은 등지고 친구는 등져도 예수님은 나를 버리지 않네. 목사신광우 작사 작곡이. 아, 내가 들어도 은혜가 되라. <laughs> 할렐루야. 우리는 이 힘을 가지고 삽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삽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삽니다. 저번에는 월요일날 이천 내 고향에 찾아갔어요. 운전하고 두 시간 갔어요. 오일장 썼어요. 오일장에. 복음을 전했어요. 내일은 진짜 제 고향 오천, 오천시. 거기서 조금 가운데 장촌이요. 내일은 거기 가려고 합니다. 오일상, 오일장, 오일장 아시죠? 오일마다 도는 장. 제가 인터넷을 다 찾았어. 다. 인터넷 찾아갖고 오일장 어디 쓰느냐? 가까운 곳에. 그래서 이천시, 여주시, 그 다음에 오천, 그리고 그 다음에 강화도. 기도하는 가운데 신목사야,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일장 가서 복음을 전하면 좋겠다. 그래요. 그래서 맨 처음에 우리 고향 이천시, 이종재 씨 알지요? 우리 이운동 집사님. 유명 깡패. 그 깡패 두 사람이 유명한 사람 나왔어요. 이종재 나오고 신강우 나왔어. <laughs> 그 우리 고향 오천시. 내일은 전 그 오천시가 가니까 거기서 한 두 시간이면 가요. 하나님 기도하는 건 신목사야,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오일장에 가서 복음을 좀 전해라. 우리 후배 목사님은 전사실에 목사실에 노방전도 잘했어요. 교회 치고 나니까는 노방전도를 안 해. 지금 병원에서 입원했어요. 병이 여러 가지야.
왜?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감당 못하면 병이 와요. 그 목사님 내가 그랬어요. 목사님은 죽은 사람 노방전 사명이 있다. 제 사명이 뭐냐? 노방전 사명이었어요. 우리 사모님은 걱정해요. 당신 나이가 이제는 칠십인데 은퇴할 나이가 다 됐는데 걱정하지 말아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목사 신강에서 기도해 주시기를 지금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아, 아, 내가 아니 여기 여기 밑에 거 너희가 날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이든지 구하든 다 받게 하람이라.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내가 하나님을 택한 거요? 하나님 나를 택한 거요? 하나님이 나를 택한 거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다. 여러분이 제 발로 교회 나온 것 같고 여러분의 제 발로 예수 믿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택하셔서 여러분이 교회에 나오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모세가 야곱이가 하나님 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거짓말장이고 살인자고 도망자고 밀입국자를 찾아오셔서 야곱을 오늘날 세계적인 나라, 미국도 건들지 못하고 러시아도 건들지 못하고 중국도 못 건들 이스라엘 나라가 됐지. 모든 신무기를 어디서 나와요? 이스라엘에서 나온 거야. 노벨상 삼십 퍼센트가 유태인들이 지금까지 그걸 안 깨져. 신무기가 나왔다고 하면 이스라엘에서 나오는 거야. 이스라엘에서. 내비게이션 이스라엘 나왔어요. 핸드폰 이스라엘에서 나왔어요. 깊이 연구를 해보고 시간에서. 야곱이가 변하여 이스라엘에서 우리 이스라엘 나라가 됐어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 야곱을 통해서 나왔어요. 예수님이 열두 제자, 모세 오경, 여러분들 모세 이대 영도자 하나님 주신 말씀. 도망자요, 살인자요, 강도자요. 신약성이 누굽니까? 사도 바울. 예수 믿는 자 잡아 죽이고 감옥 가서 그 사람을 부르셔서 대사도 부르셨어요. 여기 있는 목사 신광우 깡패요, 죄진 사람이요, 도망치고 다녔던 사람을 부르셔서 오늘 목사를 만드셔서 오늘 여러분들 앞에 사람이 지옥 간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아오셨다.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천국하셨다. 오늘 말씀을 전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 더 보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님 예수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애정하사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자기 아들 되게 하시니 이를 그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 거듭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찾아낸다. 보세요. 여러분들 언제 부르셨다고? 언제 부르셨다고? 창세전에 하늘과 우주가 생기기 전에 벌써 이운동아 너는 내 아들이라. 엉겨오라 너는 내 딸이다. 그래도 고맙다. 예배시간 좀 늦었지만 나와서 고맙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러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어떤 사람이 예배시간 늦었다고 안 나와요. 그건 멍청한 일이요. 늦어도 나와. 그러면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교회 못 가게 된 건 누구 역사예요?
마귀,
막상이요. 주일날 놀러 가라 그러면 누구 역사예요?
마귀,
사탄을 놀러 가라 그러면 교회 나오면 되는 거예요. 엉겨 우리 성도님이 늦게 나왔지만 하나님 기뻐하시고 몸이 불편하지만 그래도 늦게 나오고 고맙다. 창세전에 하늘과 땅 우주 만난상이 있기 전에 저를 목사하신 걸 불러주시고 여러분 부르셔서 권사의 직분, 집사의 직분, 안수 집사의 직분, 성도라는 이름 주셨어요. 마지막 결론입니다. 최고의 이름이 뭐냐? 성도, 성도, 목사 성도요.
성도,
성도가 뭐냐? 헬라어 성물 하키오스, 거룩하다, 구별되었다, 선별되었다, 하나님이 불렀다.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여러 성, 한자로 거룩할 성, 무리도 거룩한 성도. 오늘 저게 여러분들 이제 말씀을 정리드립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불러주셨어요. 하나님 창세 전에 우주만을 여러분 불러주셔서 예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결론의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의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며 경배했으며, 자 들으시오. 야곱은 거짓말장이요 사기꾼이요 도망자였지만 뭐가 있었어요? 믿음이다. 할렐루야. 아, 우리 손을 똑똑 빼네. 그다음에 야곱은 도망자, 거짓말장이, 사기꾼이지만 뭐가 있었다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안 버렸어요. 우리 세상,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에 살면서 나도 모르게 거짓말 때가 있어요. 나도 모르게 화날 때가 있어요. 싸울 때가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 마음속에 믿음, 예수를 붙잡고 있으면 회개하여 죽으면 구원받아 천국 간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야곱은 도망자였고 야곱은 거짓말장이었지만 믿음은 있었다. 이 험난한 세상 살아가면서 고통만 하는 세상 살아가면서 오직 하나님 나의 아버지, 오직 예수는 나의 그리스도, 오직 성령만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믿음을 가지고 죄 짓으면 회개하시고 용서를 빌고 천국 가는 야곱 같은 믿음 사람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시겠습니다. 삼백육십사 장 그리고 주여 아버지 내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있습니다. 용서해. 삼백육십사 장 새 찬송가 삼백팔십팔 장 물고 목숨 걸고 우리 한번 통속이다. 삼백육십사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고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라. 내 일생 소원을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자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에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국에 가는 길, 천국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이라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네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나는 돌판을 쌓은 것 본받아서 승질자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주여 부릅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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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입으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생각으로 지은 죄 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도망자여, 살인자여, 애굽자 모세 야곱을 부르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창세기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믿음, 예수 믿음, 믿음, 하나님 믿음, 성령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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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도 야곱처럼 세상 살면서 나도 모르게 거짓말하고 싸울 때가 있고, 나도 모르게 흉볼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께 회개하는 믿음만큼은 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다가 믿음으로 천국가는 성도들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찾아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찬송드립니다. 나를 찾아오셔서 성령께서 오늘도 감동 주셔서 늘 우리와 함께 계신 거 찬송과 영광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우리가 이제 삼장의 영광 말씀드려요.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칠십일 장, 칠십이 장 드리면서 삼일체 하나님께 헌금을 합니다. 칠십이 장. 하나님의 언약하신 그대로 넘치도록 복을 내려주시고 마른 땅에 선비 되시겠네. 십일조가 십이달 기쁨으로 봉사.